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실크테라피 오리지널 라이트 헤어 에센스는 가벼운 사용감과 뛰어난 윤기로 머릿결을 부드럽고 건강하게 가꿔줍니다. 풍성한 머릿결을 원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실크테라피 3D 볼류마이징 헤어 에센스는 푸석한 모발을 부드럽고 윤기나게 해줍니다. 가벼운 사용감과 은은한 향이 특징이며 모발에 생기를 불어넣어 스타일링이 쉬워집니다. 3위입니다. 실크테라피 오리지널 헤어 에센스는 가볍고 빠르게 흡수되어 머릿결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향긋한 플로럴 향이 지속되어 기분도 좋습니다. 극손상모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꾸준히 사용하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실크테라피 3D 볼류마이징 헤어 에센스는 손상된 머릿결을 부드럽고 윤기나게 가꿔줍니다. 가벼운 사용감과 은은한 향이 매력적이며 매일 사용해도 부담이 없어요. 볼륨과 건강한 머릿결을 원한다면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실크테라피 오리지널 라이트 헤어 에센스는 가벼운 텍스처로 손상된 머리카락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개선해줍니다. 사용 후 간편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하며 머리카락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